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저는 필라테싱 강사 박지민이라고 합니다. 여성들은 갱년기가 되면 뱃살이 많이 찌는데요. 그 이유를 아시나요? 여성 호르몬이 왕성할 때에는 피하 지방이 발달되면서 내 하체 위주로 지방이 밀집되는 반면에 폐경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이 감소가 되면서 내장 지방이 발달되고 상체형 비만이 되면서 내 아랫배와 옆구리에 유독 살이 많이 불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쉽게 빠지지 않는 내 아랫배와 옆구리를 오늘 한번 제거해 볼 건데요. 오늘 준비한 동작은 척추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스트레칭을 한 후에 상체에 회전이 들어간 복부 운동을 해볼 예정이에요. 지금 바로 운동 시작할까요? 매트 끝선으로 내 발이 향할 수 있게 두 다리는 골반 너비보다 조금만 더 넓게 만든 상태에서 발가락 끝을 당겨 내 뒤꿈치는 앞쪽, 허리를 조금 더 곧게 세우는 힘을 내 복부 가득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했을 때도 나는 허리가 세워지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저처럼 이렇게 자세를 만든 상태에서 허리를 곧게 세우시면 불편하지 않게 동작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가능하신 분들은 다리를 뻗어 중앙 한번 체크 한번 더 해주시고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자, 그대로 처음 자세에서는 스트레칭 먼저 하실 건데요. 양손을 손등이 마주치게 등을 말아요. 내 발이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허벅지도 힘을 주며 바닥으로 누르세요. 등은 뒤로, 손은 앞으로. 휴 내쉬고요. 마시며 펼칠게요. 내쉬며 안으로. 새처럼 우아하게. 내쉬고 in. 펼칠 때는 최대한 가슴을 활짝. 말아줄 때는 등을 최대한 뒤로 볼록. 마시고 후. 천천히 양팔 수평 만드시고 척추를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여 볼 건데 다리는 가만히 내버려 두시고 손끝을 멀리. 허리 꺾이지 않게 끌어내리시고요. 무릎 구부리신 분들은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세요. 천천히 회전. 상체가 돌아갔을 때에도 최대한 내 팔이 구십 도가 안 되고 최대한 백팔십 도가 될 수 있게 열어내주세요. 이때도 구부정하지 않게 허리는 높이. 마시는 숨 제자리. 호흡 내쉬면서 다시 왼쪽 후. 마찬가지 손이 구십 도 되지 않게 양팔 최대한 백팔십 도 열어내시고 상체가 기우뚱하지 않게 마시는 숨 돌아와요. 한 번 더 후. 고개도 같이 따라가면서 내 시선도 상체와 맞춰서 같이 움직일게요. 내쉬며 회전 후. 손끝까지 길어져요.
제자리 마시고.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은 스파인 스트레치, 양팔 만세. 내 척추를 최대한 길게 늘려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다리는 그대로 고정, 양팔 아래로 다이빙 하듯이 쭉 손끝 바닥 터치. 시선도 이제 바닥이에요. 손끝으로 바닥을 쓸고 등을 말아 올라오면 다시 허리 길게 만세. 길게 늘리며 내려가시고 천천히 바닥 쓸어 올라가요. 내쉬며 다운, 휴, 허리 길게 늘어나죠? 돌아오자마자 한 손 한 손 뒤쪽에 바닥을 짚어요. 손바닥은 바닥을 눌러내시고 팔로 버티고 내 승모근으로 버티지 않게 팔을 살짝 구부려서 어깨를 끌어내릴게요. 여기서도 최대한 내 허리는 곧게 세워주시고 바로 내 오른다리 번쩍 들 거예요. 자, 이렇게 들면 허리가 구부정해질 거예요. 고개는 점점 앞으로 나오고 거북이처럼 자세를 만들지 마시고요. 허리는 최대한 펴고 내가 다리를 들 수 있는 만큼 조금만 들어도 돼요. 아, 난 오 센티미터밖에 못 들겠는데? 하지만 오 센티미터만 드셔도 괜찮아요. 내려갈 때도 사 분. 내쉬는 숨에 천천히 up, 후. 다운. 넷. 올라가면 멈춰요. 자, 그대로 허리 곧게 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간 걸 한번 느껴볼게요. 삼 초, 이 초, 천천히 사 분 내려가시고, 자, 이제 반대쪽을 한번 해볼게요. 호흡을 마시고 준비. 내쉬며 왼다리 up, 휴. 천천히 내려갈 때 사 분. <gasps> 등이 구부정하면 안 돼요. 허리 가슴 쫙 펴주시고 두 번 더 가요. 허벅지 앞에 힘이 들어간 거 체크 한번 해주시고 마지막. 올라가면 정지. 오 초 가요. 허리는 곧게. 셋, 둘, 천천히 다운 내려놓으시고. 자, 그대로 그 다음 동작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오신 다음에 허리 곧게 한 팔 한 팔 앞으로 발도 내려놓을게요. 자, 여기서 이제 복부를 제대로 써볼 거예요. 천천히 등을 라운드 말아서 시선은 바닥으로 툭 떨구지 마시고 정면을 계속 유지. 승모근만 솟지 않게 내 승모근을 끌어내려요. 아래쪽에 있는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쓰면서 밑으로 끌어내리시고 배는 내밀지 않고 최대한 넣어볼게요. 마시는 숨에 올라가요. 허리 높이. 내쉬면서 다운. 자, 올라갈 때에도 반동 쓰기 없기. 천천히 up. 내쉬며 다운. 시선은 계속 정면 볼게요. 마지막.
내려가면 정지. 자, 그대로 내가 유지할 수 있는 만큼 유지하시면서 내 복부 땅땅한지 체크도 한번 해주세요. 오 초, 넷, 셋, 둘, 천천히 제자리 up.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상체 트위스트 해볼 거예요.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 등을 말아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오른팔이 천천히 옆으로 펼쳐지며 시선이 내 오른손. 너무 많이 상체 누울 필요 없어요. 상체는 조금만 내려가고 내 팔을 펼칠 수 있는 만큼 돌아가시면 돼요. 왼팔이 따라오려 할 거예요. 왼팔 따라오지 않게 그대로 유지. 마시는 숨 다시 올라가는 건 똑같아요. 계속 오른팔 해볼게요. 내쉬며 휴 회전. 마시며 돌아오며 정수리 천정. 마지막 끝까지 시선은 내 손을 바라보며 내려가요. 잠깐 멈춰볼게요. 오 초, 넷, 셋, 둘, 제자리 올라오시면 반대쪽 바로 해볼게요. 내쉬며 왼쪽 휴. 올라가서 허리 길게 내쉬며 다운. 내 상체를 조금 더 왼쪽으로 회전해 주면서 복부의 자극을 느껴볼게요. 내려가서 정지 오 초. 다섯, 넷, 셋, 둘, 천천히 제자리 올라와 허리 높이. 자, 이제 오른팔과 왼다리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다운 내려가서 펼쳐내고 왼다리. 조금만 들어도 괜찮아요. 다시 마시며 up. 똑같이 후. 올라오시고 마시고 내쉬며 왼쪽 후. 제자리 천천히 올라와서 팔 내려놓고 한 다리 한 다리 뻗어주면 마지막 한 번 spine stretch. 올라와서 호흡 고르기. 이제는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가슴 오픈, 내쉬며 in, 우아한 새처럼 spine twist 회전,
Overthinking, I'm really trying, so I should stop it.
내쉬며 회전,
So hard on myself, it's true. Pick apart the things I do.
한 번씩 더 가요.
Been hurting, backsliding, keep rewinding, pulling the thread through the loop, trying to find the faith I knew.
돌아와서 spine stretch 준비, down, 바닥 쓸어 up,
Always thought that it would just feel right.
세 번 더.
I've been looking out for signs.
후, 손끝 멀리 뻗어주고 마지막 내쉬며 down. 후. 양손 뒤쪽에 바닥 짚고 오른다리 up. 둘, 셋, 넷, 네 번 더 갈게요. Two, three, 반대 에이, one. 여덟 번씩. 허리는 곧게, 승모근 쓰이지 않아요. Up. 천천히 반대쪽 빠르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허리 길게 세우세요. 반대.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Down. 한 발 한 발 앞쪽 발 내려놓고 복부 운동 준비. 허리 곧게 세우세요. Down. 올라가서 허리 길게 세 번 더 가요. Up. Down. 최대한 복부 단단하게. Up. 마지막 갈게요. 이제 오른팔 오픈 네 번 가요. 후. 여유 있게 부드럽게. Two. 왼팔 따라오지 않게. Three. 마지막 내쉬며 오픈. Up. 이제 왼쪽 갈게요. 후. Up. 발바닥도 바닥을 꾹 눌러주면서 down. 어깨는 골반 쪽으로 끌어내리며 마지막. 자, 이제 다리와 오른팔 up, down. 허리 길게 오른쪽 후, up, 왼쪽 up. 한 번씩 더 갈게요. 후. 한 발 한 발 앞으로, 양팔 앞으로 뻗어 spine stretch. 어깨에 힘을 툭 푸시고 발에도 힘을 툭.
저와 함께한 운동, 복부 운동 잘 되셨나요? 복부의 떨림이 느껴지셨나요? 횟수가 거듭될수록 내 복부의 떨림은 줄어들고 몸통은 더 탄탄하게 만들어질 거예요. 단 한 번을 하시더라도 정확하게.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유쾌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